여러분의 개별적인 존재 또는 생명 흐름의 핵심은 의식하는 자아입니다. 이 의식하는 자아는 여러분에게 자신이 존재한다는 감각을 줍니다. 공동 창조자들에게 있어서 의식하는 자아의 임무는 자신이 태어난 영역에서 신과 함께하는 공동 창조자로서의 정체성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경우 의식하는 자아의 임무는 미리 정의된 정체성을 확장하여 더 훌륭한 천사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의식하는 자아의 임무는 한 존재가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형태의 세계에서 봉사함으로써 정체성을 구축해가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의식하는 자아는 경험의 결과로서 이런 정체성을 세련되게 가다듬을 수 있습니다. 새로 육화한 모든 존재가 처음에는 영적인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스승의 임무는 이들을 도와 두 가지 요소가 결합된 정체감을 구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는 개체성이 아이엠 현존에 고정되게 하는 것입니다. 존재는 이런 영적 정체성에 다시 연결됨으로써 의식하는 자아의 선택을 토대로 자신의 정체감을 구축할 수 있는 틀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정체성에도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알파 측면은 아이엠 현존에 고정된 정체성입니다. 이것은 영적 부모에 의해 미리 정의됩니다. 오메가 측면은 존재가 자신이 거주하는 구체에서 자기 자신을 표현함에 따라 구축되는 정체성입니다. 두 측면이 조화를 이룬다면 여러분은 궁극적으로 충만함과 평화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은 내분이 일어난 집이 아니라 하나의 존재, 즉 온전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됨의 길을 완성할 수 있으며 그럼으로써 여러분의 전체 정체성은 알파와 오메가의 결합, 즉 불멸이 되어 영적인 영역으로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영적인 스승의 임무는 여러분 스스로 이런 정체성을 구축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스승은 강제로 또는 여러분을 조종하여 여러분이 특별한 형태의 정체성을 쌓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승은 여러분이 알파와 오메가 측면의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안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이 불멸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스승은 또한 불멸이 된다는 것은 여러분의 하위 정체감, 즉 오메가 정체성이 신의 법칙, 여러분의 영적인 정체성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함을 여러분이 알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말이 오메가 정체성을 정의할 수 있는 자유를 여러분이 가지지 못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점에 주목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커다란 자유를 가지고 있지만 완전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파 정체성이 정한 매개 변수 내에서 자유를 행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존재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측면들은 새로운 생명이, 즉 신의 아들 측면을 나타내는 불멸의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에 반드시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것을 차를 운전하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운전하는 방법을 안내하는 교통 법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법규를 지킨다면 가고 싶은 곳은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정체성을 구축하는 것을 시작할 때는 여러분은 신의 법칙 또는 여러분의 알파 정체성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상위 존재와 조화를 이루지 못한 오메가 정체성을 창조합니다. 여러분이 불멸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정체성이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서 여러분 존재 전체의 무한 팔자 형상 흐름의 상위 부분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이타심이라는 시험을 통과한 존재들만이 불멸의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신은 분명히 이기적인 존재가 불멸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스승은 여러분이 자신의 영적인 정체성과 의식적으로 정렬하는 것을 선택할지에 대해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만 하는 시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초심자의 단계에서 창조했던 정체성을 버리고 참된 정체성과 하나 되어 다시 태어나야만 했습니다. 내가 설명한 것처럼 이것은 밖으로부터 여러분에게 강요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진실로 상위 의지로 오로지 고통만을 일으키는 분리 상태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완전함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해 여러분의 에고는 여러분의 상위 존재와 하위 존재 사이의 분리에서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상위 의지를 외부에서 오는 것으로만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에고의 환영을 극복하는 것은 의식하는 자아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마음에 기초하여 정체성을 정의하느냐, 아니면 여러분의 진정한 정체성을 결코 알 수 없는 반그리스도 마음에 기초하여 정체성을 정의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선택입니다.